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
만족스러우신가 봐요?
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머리 좀 정돈 좀 해. 아우.
아, 박제 안 했다.
응? 안 되겠어. 하늘이 너무 예뻐, 얘들아. 봐봐봐. 어? 지금 저기 봐. <gasps> 하늘이 진짜 너무 예뻐. 어떡해. 그지? 어때?
몰라.
어?
왜 찍어요? 초상권 있어요. <laughs> 왜?
뭐 하심?
숙제하심.
이 시간에?
네.
이거 눈사람 만들어야 될 판이야, 진짜. 이거.
아연아, 알람 울린다. 야, 이 여자가 버리고 와요, 어떡해!
이거 만든 거야?
어, 우리가 다 만들었어. 잠깐만요, 하이라이트 보자.
눈이 진짜.
하이라이트는 필수죠.
오, 잘 만들었다.
이거 내가 저거 혼자 만들어서 잘했지.
잘 만들었네.
내가 위에 만들고 아연이가 여기 아래 만들었어.
오, 그거 갖고 올 걸 그랬다, 그거.
눈오리.
모양 만드는 거, 그거, 오리 같은 거.
그거 언니가 언제 사?
친구 간대. 안녕해.
안녕. 마야, 안녕. 엄마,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.
저쪽 가서. 되게 잘해.
좀 모양이 달라졌어.
자, 모자 없어졌네?
아, 모자 그 아연이가 그 동그라미 엄떼가지고.
아, 가져갔어?
그리고 모자
저거 누구 가방이야?
몰라.
이거 가방에 눈이 파묻혔는데 누구 거야?
엄마, 내가 그
아, 그래? 아이고, 어떤 친구가 이렇게 가방을 세상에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됐어, 안 됐어, 안 됐어. 안 됐어.
응, 됐는데?
어? 됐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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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쪼개졌어. 이쪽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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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렇게 모은 다음에. 푹 퍼야 돼, 푹 퍼.
우와!
꽉, 꽉 쥐어, 꽉 쥐어.
됐어.
됐어?
우와!
어, 됐어.
와, 됐다! 귀여워.
엄마, 나.
이거를 이렇게 좀 모아가지고 한 방에. 우와.
와씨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너무 욕심냈나?
될 것 같아.
<laughs> 얼굴 다.
엄마, 됐어. 엄마, 나 이거 됐어.
어휴. 그래?
어디?
짜란. 안녕.
오리.
저기 나.
다 부서졌지?
<laughs> 그거 뭔데, 그거? <laughs> 조각가야? 그거 뭐 어때?
안 되겠다.
뚱땡인데 너무?
아니, 그래도 한번 해봐.
어. 됐어?
아니, 아예 생물이 <laughs> 아니야.
응?
비켜봐, 나 해볼게. 어, 됐다.
오, 잘했는데.
여기다가 이제 우리.
오, 많아, 이제. 이제.
가자, 이제. 칼로 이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바르는 거 해야지.
아니, 이거 뭔데?
아, 망했다.
응? 아니, 망한 건 없어, 좋아요.
아직은 그냥 뿌리면 돼.
괜찮아, 바르면 되거든.
바르면 되잖아.
아, 차가워.
이겠지. 아, 도와줘. 도와달란 말이야.
아, 진짜 힘 조절 못한다고.
아이씨. 아, 망했어.
아직 안 됐나 봐.
어, 나왔는데? 아씨, 왜 하필 이때 나와?
얘는 무슨 일이야?
아, 진짜.
아, 여기서 이제.
아니, 왜 자꾸 세워, <laughs> 딸기를.
오, 나 잘했지, 엄마.
아, 세울 거야.
잘했지, 잘했지.
오.
좀 잘했다. 엄마 내가 다 생각이 있다 그랬잖아, 엄마. 날 믿었어야지. 믿지도 않았으면.
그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봐봐, 어떻게 됐어?
말이 되는 소리야.
서아 완전히 망했어.
어? 와.
나 완망.
이거 되게 괜찮아, 나름.
엄마 지금 놀려? 놀려?
아니, 진짜로.
여기서 이제 망하면 죽는다.
망하는 건 없어. 너무 잘했는데?
난 잘했어.
나 금손이라서 다행이다.
못했지.
너 괜찮은데? 너 잠깐만.
나요?
왜 이렇게 뭘 먹어?
생크림 묻었단 말이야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